Congratulations to each of you on graduating from S D A at Seoul, Main. I'm so happy seven students can graduate from S D A at Seoul, Main. When you want something, the whole universe conspires to help you realize your desire. 당신이 무언가를 간절히 원할 때 온 우주는 당신의 소망이 실현되도록 도와준다네. Confucius said, A genius can't excel over one who does his best. A person who tries his best can't excel over one who enjoys what he does. 공자는 말하기를 천재는 노력하는 자를 이기지 못하고 노력하는 자는 즐기는 자를 이기지 못한다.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Uh, today, seven students uh, can graduate uh, from S D A. I think if you want to graduate from S D A, you have to have a good mind and be handsome and beautiful. They are so handsome and they are so beautiful. I'm so happy. Now I want to share with you ten commandments to studying English. 여러분, 영어 공부하는 십 계명을 우리 재학생들 일 단계부터 계시기 때문에 제가 아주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First, studying English must always be fun. 영어 공부는 무조건 재미있어야 합니다. S D A 학원에 오는 것이 fun, fun, fun 해야 됩니다. 아, 우리 선생님을 만나는 것이, 스캇 선생님을 만나는 것이 기뻐야만 합니다. 그래서, 어, 우리 학원 오시는 것을 항상 즐거워하십시오. Second, uh, don't be afraid of making mistakes. 여러분, 실수하는 것을 절대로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한국 사람이기 때문에 이 뇌 구조 자체가 달라요. 영어 관사를 모르게 돼 있어요. 우리는 관사 자체가 없어서 언제 a를 써야 될지 the를 써야 될지 졸업한 사람도 헷갈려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절대로, 어, 실수를 두려워하지 말라. 세 번째, studying English persistently. 에, 영어 공부를 꾸준히 하십시오. 우리 아까 우리 한 분도 이야기하셨는데요. Never give up. 처칠 이야기했습니다. 단상에 서서 에, 딱 한마디 하고 졸업식 단상에서 내려갔어요. Never give up. Never, never, never.
여러분, 어, 졸업하실 때까지 절대로 포기하지 마시고 유급은 또 다른 인생을 향한 출발인 것입니다. 선생님이 유급 카드를 줄 때 얼마나 고민하고 주시는가 입장을 바꿔서 생각해야 돼요. 학생들은 자꾸 자기 생각만 해요. 왜 선생님이 나한테 이십팔만 원 더 내게 또 유급을 내? 여러분, 투자하는 것이 선생님의 사랑을 you have to understand teacher's mind. When teachers give to your uh, repeat card, it is love. Love. Understand mean is understand. Two word is uh, 이게 플러스 된 건데요. Understand, 이해한다는 말은 아래에 선다는 것입니다. 선생님 아래에 서십시오. 그리고 그분을 이해하시면 유급 카드를 받을 때 기쁜 마음으로 받을 것입니다. Never give up. Uh, number five, uh, don't forget English is just a language. 여러분, 영어가 언어라고 하는 사실을 절대로 잊지 마십시오. 언어는 한 방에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적어도 at least you have to study three years. 어, 영어를 마스터하기 위해서는 삼 년 동안 for three years. 삼 년 동안 해야 돼요. 왜냐? 성경 다니엘서 일 장에 보면 다니엘이라고 하는 사람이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갔어요. 그때 다니엘이 그 바벨론 언어를 배우는데 그 머리가 좋았던 다니엘이 몇 년을 공부했는가? For three years. Daniel studied the Babylon language for three years. So, if you want to master one year, you are not genius. Even though you are genius, you have to study for three years. 그래야 우리 학원이 살 수 있습니다. 학원도 살고 여러분들도 살고 영어도 마스터하고. 자, 그 다음 uh, number five. Uh, you have to speak Korean well to be able to speak English well. 우리말을 잘해야 영어도 잘할 수 있습니다. Number six, write in English. 작문을 하십시오. 우리 아까 졸업생 한 분이 일기장을 썼다라고 이야기했잖아요. You have to write in English every day. 그러면 작문은 어, 영어의 마지막 단계입니다. Speaking을 하고 난 다음에 마지막 글을 쓸 줄 알아야 돼요. 요걸 쓸 줄 모르는 사람들은 여, 어, 문법도 안 되고요. 어, 작문이 안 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어, 지금부터 일 단계 다니시면서부터 조금씩 조금씩 써가지고 카톡으로 선생님께 보내요. 그리고 그걸 좀 수정해 달라 그래요. 선생님들이 되게 싫어해요. 시간이 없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you have to send your diary to your English teacher.
자, 그 다음 어, observe others speaking English. 다른 사람들의 영어를 잘 어떻게 이야기하는지 들어봐요. 한국 사람들은 자꾸 자기만 이야기하려고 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영어의 해탈의 경지에 도달하게 되면 그때는 다른 사람들의 어떻게 표현을 하는지를 잘 듣게 돼요. 그러면 어, hearing을 잘 하다 보면 listening이 되게 돼 있어요. 근데 우리는 뭘 먼저 하려고 하는가 하면 listening을 하려고 그래. 너무 자세히 들으려고 하거든요. 그러지 말고 hearing을 해. Hearing은 그냥 듣는 것입니다. 어, 선생님 뭐 이야기하지? 듣다 보면 뚫리게 돼 있어요. 입이 터지게 돼 있어요. 다음 uh, English. Uh, when uh, eighth, when you practice English, make it personal. 영어를 연습할 때는 의미 있는 문장으로 실제로 의미 있는 대화를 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에, 개인적인 또 이야기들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Get used to listening to English and open your ears. 많이 들어서 귀를 뚫으십시오. 마지막, don't hope for free things. There is nothing free in this world. 여러분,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여러분, 이 오늘 졸업하신 분들이 엄청난 시간을 쏟아부었어요. 무려 약 사천 시간을 쏟아부은 것입니다. 안 쏟아부은 분도 계시지만, 예, 이, 이 학원에 일 년 또 이 년, 삼 년 이상 꾸준히 다니신 것입니다. 중간에 여러분 사 단계가 좀 어려운 단계거든요. 그거 하다가 유급 카드를 받으면 대부분 그만둬요. 그만두면 두 달 있다가 오면 여러분의 실력은 이 단계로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사 단계 유급을 받더라도 계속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러다 보면 언젠가 여러분들이 아, 어느 날 나도 모르게 말이 터지는 날이 와요. 그것은 아주 무의식 중에서 이게 쌓이고 쌓여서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세상에 there is nothing free in this world. 공짜가 없다는 거 기억하시고 life is sweat and tears. 인생은 땀이고 눈물입니다. 여러분들이 쏟아부은 만큼 심은 대로 거두리라. 아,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영어. The best English in the world. Number five, top five, eternity. Number four, love. Number three, smile. Number two, passion. What is number one? Mother. Right. 누가 대답하셨죠? 그분은 이번 학기에 꼭 패스하시기 바랍니다. 네. Number one is mother. Mother. S D A is like a mother of English.
에스디에이는 우리 어머니와 같은 곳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머니의 품에는 언제든지 가고 싶습니다. 우리 졸업하신 분들도 이제 이 어머니 품에서 영어 단계를 마쳤습니다. If you graduate S D A Language Institute English course, you have to study Japanese and Chinese. You too can speak English, Japanese, Chinese. あなたも日本語が話せる。 당신도 일본어를 할 수 있습니다. 谢谢. 감사합니다. I want to uh, finally I want to speak uh, Bible verse Psalm one hundred twenty-six verse five. Those who sow in tears will reap with songs of joy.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Galatians chapter six verse seven. Do not be deceived. God cannot be mocked. A man reaps what he sows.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오늘 졸업을 하시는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Congratulations on graduating. Thank you.